이번에는 우리 교회에 세 분하고 다른 교회 두 분이 참석했어요. 그리고 팀을 이끄는 우리 선창성 집사님이 같이 하셨습니다. 이번에는 한국만 갔다 왔습니다. 그 이유는 중국이 선교사님들에 대한 문을 완전히 닫았어요. 지금은 러시아가 전쟁 중이라서 미국과의 관계도 안 좋고 그래서 미국민들에 대해서 완전히 문을 닫았죠, 거기도. 그래서 지금은 사실은 할 수 있는 것이 한국으로 가서 탈북민 사역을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북한 선교 사역입니다. 많은 탈북민 사역자들을 만났고 또 하나는 또 방송 사역을 하시는 북한 대북 방송 사역을 하시는 분들을 만났죠. TRW라든지. 스테이했던 곳이 통일소망 선교회였어요. 근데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. 그 중에서 예를 들면 뭐 선교사님이라든지 선교사님들은 실제로 탈북민들이고 그 탈북한 그 루트라든지 경험들을 저희와 같이 나눴어요. 여자분들이 많은 분들이 사실은 탈북하게 되는데 남자분들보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분들이 자의로 중국에 와서 뭐 결혼을 하겠다 그런 사람도 있지만 그런 분들은 소수고 사실은 팔려간 거죠. 사실은 보통 사람들이 아니라 조금 중국에서 결혼하기 어려운 분들한테 이제 팔려나간 거죠. 다 이제 인신매매로 팔렸기 때문에 그분들하고 살기가 어려운데 그래도 이제 살려고 노력은 하지만 법적 지위가 없다 보니까는 뭐 의료 혜택 같은 것도 못 받고 언제 뭐 공안들이 들이닥쳐가지고 또 북한으로 보낼 수 있다는 뭐 그런 것도 위험도 있고 장래에 대한 불안이 점점 겹치다 보니까는 중국에 살다가 다시 또 탈중을 하고 이제 한국으로 오든지 이제 다른 나라로 가는.
70이 다 된 아버지인데도 팔려왔단 말이죠. 팔려와서 이렇게 눈물 흘리며 10년 남아 이렇게 살았습니다. 그래서 살면서 죽지 못해서 그래서 죽자고 약도 먹기도 하고.
어떨 때 생각하는 게 이렇게 이거 중국에서 한 13년 동안은 진짜 아니 세상에서 산 시간이 안 했으면 좋겠다.
한국의 그 인권 사무소를 방문했을 때 외국에 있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분들이 왜 왔나 그랬더니 알고 보니까 한국의 인권법이 통과됐는데 아무 일도 하질 않는데 어떻게 북한의 인권을 위해서 노력할 수 있느냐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. 오피스에 왔던 대부분의 젊은 친구들이 전부 다 젊은 친구들이에요. 이분들이 북한 인권에 관심을 갖는 거예요. 외국 사람들인데. 근데 한국 젊은이들은 정작 관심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. 이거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왜 인권에 중심 관심을 못 갖나?
Interested in this issue, and I welcome you.
근데 이제 이번 여행에서 제가 느꼈던 거는 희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. 희망. 결국은 북한 사역에서 가장 중요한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앞으로 누굴 거냐. 탈북민이라고 이제 생각하는 거죠. 많은 분들이. 탈북민이라 그러면은 결국 탈북민 교회에서 이 사역들이 이제 이루어져야 되는데, 제가 만난 몇 분 탈북민 목회자들을 보고 제가 이분들의 능력을 봤을 때 굉장히 희망적으로 봤어요. 한국에서 하는 사역들이 굉장히 전문적으로 해요. 예를 들면은 많은 이제 탈북민 가정들이 깨지고 불안해하고, 그래서 그 어떤 가정 사역을 통해서 젊은 부부들을 대상으로 하는 탈북민 교회도 있었고, 선교 훈련, 전도 훈련 이런 거를 통해서 탈북민 사역을 하려는 전도사님도 있었고, 그 이외에도 예를 들면 남북 사랑학교, 탈북한 청소년들을 가르치는 이제 그런 사랑학교인데 굉장히 열심히 자녀들을 가르치고, 이 자녀들이 굉장히 다른 교육 시스템이기 때문에 많은 것을 배워야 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학교를 가는 그 퍼센티지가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근데 실제적으로 한국의 탈북민 교회들이 한 70개 교회가 있는데 대부분의 교회들이 자립을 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아무래도 탈북민들이 재정적으로 여유 있는 상황이 아니고 재정적으로 자립할 수 있는 교회는 한 10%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럼 나머지 90%는 그 사역하시는 분들이 사실 월급을 받지 못하고 사역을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선교 여행 중에 목적이 하나가 우리 교회가 도와줄 수 있는 탈북민 교회가 있나, 우리 교회에서 개척교회로 지원할 수 있나, 그걸 또 알아볼 수 있는 것이 하나의 목적이었습니다. 그래서 뉴비전 교회도 많은 이제 탈북 사역을 하시는 선교사님들한테 많은 지원을 했었어요. 근데 실제적으로 교회 지원은 직접적인 교회 지원을 여태까지 한 번도 하지 못했는데, 이번 기회를 통해서 탈북민 교회들을 직접 지원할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은 선교 사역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북한 사역을 하면서 어려웠던 거는 북한 사역에 관심 있는 분들이 굉장히 소수였고 매년 줄어들고 어려웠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사역인데 왜 이렇게 관심이 없나. 요번에 돌아오면서 느꼈던 것이 북한에 관한 사역은 북한 선교팀의 사역이 아니라 우리 모든 한국인들의 사역이라고 믿었어요. 왜냐하면 그 결과는 한국의 통일이지 선교팀의 통일이 아니거든요. 여태까지 사실 뉴비전 교회에서 애국사역을 많이 지원해 주신 분들이 많아요. 앞으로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셔서 실제적으로 탈북민 교회들을 직접 지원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시작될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